들고 계셔주시고 글씨가 적힌 면을 조끼 입은 스텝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현재 계신 게이트는 백 번대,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대 테이블석이 입장하는 게이트입니다. 티켓 플로어, 플로어라는 단어가 있는 티켓을 가지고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티켓 플로어, 플로어라는 단어가 있는 티켓을 가지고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이동해주세요. 티켓은 한 분당 한 장씩 손에 들고 계셔주시고 글씨가 적힌 면을 조끼 입은 스텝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현재 계신 게이트는 백 번대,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대 테이블석이 입장하는 게이트입니다. 티켓 플로어, 플로어라는 단어가 있는 티켓을 가지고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이동해주세요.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천천히 확인해주세요.
이쪽으로 나가셔서 짐 챙기세요.
날 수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셋. 마지막, 마지막 포즈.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네, 되셨어요. 세상 이쪽 해주세요.
들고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미리 꺼내서 한 분당 한 장씩 손에 미리 주시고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동 중에 멈추거나 천천히 확인해주세요.
안쪽에도 자리 비어
부딪히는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네 줄 맞춰서 이동하실게요.
현재 계신 게이트는 백 번대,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대 테이블석이 입장하는 게이트입니다. 티켓 플로어, 플로어라는 단어가 있는 티켓을 가지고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이동해주세요. 티켓은 한 분당 한 장씩 손에 들고 계셔 티켓 플로어, 플로어라는 단어가 있는 티켓을 가지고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이동해주세요. 티켓은 한 분당 한 장씩 손에 들고 계셔주시고 글씨가 적힌 면을 조끼 입은 스텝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현재 계신 게이트는 백 번대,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대 테이블석이 입장하는 게이트입니다. 티켓 플로어, 플로어라는 단어가 있는 티켓을 가지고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이동해주세요. 이동 중에 멈추거나 사진 촬영은 삼가해주세요. 부딪히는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현재 계신 게이트는 백 번대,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대 테이블석이 입장하는 게이트입니다. 티켓 플로어, 플로어라는 단어가 있는 티켓을 가지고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이동해주세요. 티켓은 한 분당 한 장씩 손에 들고 계셔주시고 글씨가 적힌 면을 조끼 입은 스텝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동 중에 멈추거나 사진 촬영은 삼가해주세요. 부딪히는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현재 계신 게이트는 계신 관객분은 구일역 방향으로 파란색 현수막 따라서 이동해주세요. 티켓은 한 분당 한 장씩 손에 들고 계셔주시고 글씨가 적힌 면을 조끼 입은 스텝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현재 계신 게이트는 백 번대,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